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뇌는 당신을 속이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뇌가 설계한 지루함이라는 생존 본능에 굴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천재나 압도적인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보며 그들이 타고난 지능 덕분에 꽃길만을 걸었을 것이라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뇌과학의 관점에서 바라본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인류 이후의 역사를 바꾼 위대한 뇌들은 남들보다 훨씬 더 예민한 감각으로 인해 쉽게 상처받고 때로는 정신적인 붕괴 직전까지 몰렸던 고통의 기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똑똑한 사람들은 유독 세상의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힘들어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그 치명적인 예민함을 압도적인 성취의 도구로 뒤바꿨을까요? 오늘 우리는 당신의 뇌 속에 숨겨진 성공의 알고리즘과 현대인의 뇌를 해킹하여 상위 1%의 인지 효율을 달성하는 메커니즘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재나 천재, 그리고 사회적으로 엄청난 일을 끝까지 해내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적인 뇌의 작동 방식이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실행 능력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머리가 좋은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이 가야 할 길을 눈에 보이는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어 로드맵을 만드는 인지적 사령탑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전두엽의 고도화된 기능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세웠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 분비되며 초기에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반복적인 일상이 시작되면 뇌는 지루함을 느낍니다. 이 지루함은 뇌가 에너지 소모를 줄이기 위해 보내는 일종의 거부 신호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 지점에서 무너집니다. 목표가 너무 멀어 보이고 매일의 루틴이 의미 없게 느껴질 때 뇌의 회로는 작동을 멈추려 합니다. 하지만 고성능 뇌를 가진 자들은 여기서 역치를 돌파하는 선택을 합니다. 역치란 어떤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 수치입니다. 특정 분야에서 전문성을 얻으려면 반드시 반복과 연습이라는 지루한 과정을 거쳐 이 뇌의 역치를 넘어서야 합니다. 이들은 매일 반복되는 재미없는 루틴을 고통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자신이 원하는 단계로 진입하기 위한 필수적인 통과 의례로 재정의합니다. 뇌가 지루함을 느낄 때 전두엽을 활성화해 과정을 잘게 나누고 그 작은 단계를 하나씩 클리어하며 미세한 성취감을 보상으로 제공하는 시스템을 스스로 설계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지력이 아니라 메커니즘으로 움직이는 뇌의 모습입니다. 성공하는 뇌의 두 번째 특징은 열정의 근원이 외부가 아닌 내부를 향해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 시켜서 하는 일 혹은 돈을 많이 벌 것 같다는 막연한 사회적 보상에 반응하는 뇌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것은 타인의 욕망을 복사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기질과 관심, 그리고 본능적인 욕구에서 솟아오르는 에너지를 가진 뇌는 다릅니다.
이 에너지가 인지적 실행 기능과 만났을 때 뇌는 하기 싫은 마음이라는 정서적 저항을 뚫고 나가는 강력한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이때 뇌의 신경회로는 마치 초전도체처럼 저항 없이 정보를 처리하며 몰입 상태에 진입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고성능 뇌를 가진 사람들이 남들보다 훨씬 더 예민하고 취약한 면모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창의적인 사람들은 주변에서 들어오는 여러 자극을 남들보다 훨씬 더 전체적이고 깊게 받아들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이 무심코 지나치는 소음, 타인의 표정 변화, 주변의 분위기를 이들의 뇌는 고해상도 데이터로 처리합니다. 그렇기에 상처도 더 쉽게 받습니다. 신경회로가 남들보다 더 촘촘하고 민감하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예민함은 동시에 직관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직관은 논리적인 단계를 거치지 않고 정답에 바로 도달하는 뇌의 지름길입니다. 우리의 뇌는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경험과 감정적 기억들을 거대한 메모리 시스템에 저장해 둡니다. 평소에는 의식하지 못하지만 뇌가 고도로 집중하거나 혹은 완전히 이완된 상태일 때 이 파편화된 정보들이 전광석화처럼 하나로 연결됩니다. 이것이 바로 천재들이 경험하는 섬광 같은 아이디어의 본질입니다. 그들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연결고리를 예민한 감각으로 포착해냅니다. 고통스러울 정도로 예민한 뇌를 가진 덕분에 그들은 세상에 숨겨진 패턴을 읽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뇌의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고독과 쉼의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뇌를 쥐어짜야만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믿지만 결정적인 발견은 종종 뇌가 아무런 자극을 받지 않는 진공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샤워를 하거나 숲길을 걸을 때 혹은 깊은 수면 속에서 벤젠고리의 구조를 발견한 화학자의 사례처럼 뇌는 외부 자극이 차단되었을 때 비로소 내부의 정보들을 자유롭게 재조합하기 시작합니다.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니라 뇌가 자기 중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세상을 더 넓은 관점에서 바라보게 만드는 인지적 정화 과정입니다. 하지만 모든 뇌가 이러한 고성능으로 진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뇌에는 평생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설계, 도면이 그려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바로 생애 초기 36개월입니다. 이 시기의 뇌는 마치 젖은 점토와 같아서 환경과 경험이 주는 자극을 그대로 흡수하여 뇌의 기본 구조를 형성합니다. 특히 주 양육자와의 정서적 교감을 통해 만들어지는 애착의 경험은 평생 동안 사용할 정서조절 회로의 기초가 됩니다.
이 시기에 따뜻한 스킨십과 안정적인 케어를 받은 뇌는 불안이라는 부정적인 정서를 스스로 매니지먼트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반면 이 시기에 심각한 트라우마나 방임을 겪은 뇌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한 구조를 갖게 됩니다. 작은 자극에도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공포 반응이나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뇌과학이 주는 놀라운 희망이 있습니다. 뇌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각한 역경을 겪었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뇌는 이전보다 더 강력한 상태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외상 후 성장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수많은 재난의 생존자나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은 이들 중 상당수는 그 고통을 기점으로 삶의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며 창의적인 활동이나 사회적 기여에 몰입하게 됩니다. 뇌의 입장에서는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경험이 오히려 불필요한 이기심과 두려움을 제거하고 전두엽의 통합적인 인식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고통은 뇌를 파괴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뇌를 상상할 수 없는 뒤에 내찬할 수 없는 높이로 도약시키는 강력한 연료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주의력이 산만하거나 과하게 활동적인 뇌를 문제로만 취급합니다. 하지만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즉 ADHD라 불리는 뇌의 특성이 높은 지적 능력과 결합할 때 일어나는 화학 반응은 실로 경이롭습니다. 이들의 뇌는 보상 시스템이 남들보다 훨씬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자신이 꽂힌 단 하나의 목표를 발견하는 순간 전두엽의 회로는 오직 그 타겟만을 향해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어수선하고 산만해 보이는 행동의 이면에는 기존의 규격화된 사고를 거부하고 완전히 다른 각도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직관적인 섬광이 번뜩이고 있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같은 인물들이 보여주는 파괴적인 혁신 또한 이러한 뇌의 독특한 배선 구조와 멈추지 않는 열정의 결합에서 비롯된 결과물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고성능 뇌들이 기존의 규격화된 시스템 속에서는 오히려 불량품으로 오해받기 쉽다는 사실입니다. 정해진 시간표와 획일적인 규칙이 지배하는 교실은 이들의 창의적인 뇌를 억제하고 오히려 도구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인간의 뇌는 저마다 다른 트랙을 달리는 고성능 엔진과 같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기질을 존중하고 장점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유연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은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인류의 자산을 지키는 일과도 같습니다. 이미 선진국에서는 아이들의 뇌가 가진 고유한 특성을 살리기 위해 홈스쿨링이나 마을학교 같은 대안적인 교육 환경을 통해 뇌의 포텐셜을 극대화하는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뇌가 가진 잠재력을 깨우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되돌아봐야 할 지점은 바로 뇌의 청사진이 완성되던 그 결정적인 순간들입니다. 뇌의 구조적 기틀이 잡히는 첫 36개월 동안 우리 뇌는 환경의 모든 자극을 흡수하며 평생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합니다. 특히 피부는 뇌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배아 발생 과정에서 피부와 뇌는 같은 조직에서 기원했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와의 따뜻한 스킨십을 통해 전달된 정서적 자극은 신경 전달 물질의 안정적인 분비를 유도하고, 이는 곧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강력한 내면의 방패가 됩니다. 이 시기에 이루어지는 상상놀이와 공상은 단순히 아이들의 장난이 아닙니다. 텅 빈 도화지에 무언가를 그려내고 공룡과 캐릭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역할, 놀이는 뇌의 신경 회로를 가장 복잡하고 정교하게 연결하는 고도의 지적 훈련입니다. 문학과 예술, 그리고 신체 활동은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수만 배 더 강력하게 뇌를 자극합니다. 예술 활동은 정형화되지 않은 자유를 통해 정서적 인지 능력을 폭발시키고, 운동은 뇌 유래 신경 영양 인자를 분비하여 학습 효율을 극대화하는 토양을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압도적 상위 1% 인지 효율의 근본적인 투자처입니다. 세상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정답이 내일의 오답이 되는 초경쟁 사회에서 당신의 뇌를 구원할 유일한 열쇠는 타인이 정해준 성공의 기준이 아닙니다. 자신의 뇌가 진심으로 즐거움을 느끼고 열정을 쏟을 수 있는 무언가를 스스로 찾아내는 능력. 그것이 바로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의미의 창의성입니다. 모든 사람이 천재가 될 수는 없지만 누구나 자신의 뇌를 최적화하여 자신만의 전성기를 설계할 수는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고성능 뇌란 단순히 지능 지수가 높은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루한 반복의 역치를 돌파하는 실행력, 예민함을 직관으로 승화시키는 해석의 힘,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성장의 의미를 찾아내는 회복 탄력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상태를 의미합니다. 당신의 무의식 속에 잠들어 있는 이 강력한 알고리즘을 깨우는 순간, 당신의 운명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닌 정교한 설계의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뇌가 가진 본능적인 지적 욕구를 믿고 당신만의 압도적인 성공 메커니즘을 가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뇌는 이미 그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준비를 마쳤습니다.